안녕하세요. ThemaKawang입니다. 오늘은 주로 실리콘 가면과 호러 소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거대한 대가리는 죄송합니다. 머리는 뒤에서 사람이 조작을 합니다. 우리가 흔하게 아는 축이 달린 저울 모양을 위에 고정합니다. 그걸 지렛대 같이 생긴 막대기를 사람이 밀면서 좌우로 움직입니다. 실제 보면 자연스러워 보여 사람의 시선을 받기 좋습니다. 조작하는 사람이 음성 마이크를 통해 지나가는 사람에게 말을 걸 수도 있습니다. 인터랙티브 시스템을 모방하는 것처럼 관객과 서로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지게 재미있어 할 것입니다.
저건 뭐지?
이 좀비들 마네킹은 단순한 모터 움직임만 주어도 재미있습니다. 이 소품들은 목장이나 농장에 어울릴 것 같네요. 이런 인체 소품들은 우레탄 스폰지나 솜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ThemaKawang이 자주 구매하는 가면 마스크 회사에 왔군요. Hi, 들고 있는 건 뭐지? 누구를 아작 내러 가는군요. 이 마스크 회사는 미국 루이지애나에 있는 작은 회사이지만 퀄리티가 높습니다. 혀 내밀지 마. 십 년 전에 홍콩 사람이 이 회사 마스크를 쓰고 비행기를 타서 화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에게 많이 알려진 회사입니다. 바로 이 마스크를 쓰다 승무원에게 들킨 거죠. 그건 위험한 행동이었습니다.
His mustache. <laughs> Yeah, here, here, let me, let me try it on. Yeah, like you, uh, here, I'll, I'll, I don't have Mustache, I'll try it on. It might look better.
저도 이 회사 제품을 사서 수년간 여러 군데 써왔었습니다. 리얼한 느낌은 좋습니다만 단점은 땀이 엄청납니다. 더운 여름에는 인내심이 많은 액터를 써야 했습니다.
Sorry, you have long hair. Yeah.
애궁, ThemaKawang이었네요. ThemaKawang의 십 년 전 모습입니다. 흐흐. 이건 메두사의 돌대가리입니다. 죄송합니다. 돌 형상 머리입니다. 이것은 에프알피 재질이네요. 여기 있는 소품들은 장식을 위한 소품입니다. 아무데나 던져놔도 효과가 있는 제품 있죠. 스폰지에 천으로 싸고 끈으로 묶고 빨간 잉크를 약간 바릅니다. 아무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시체 모형도 여기서는 간진해서 만들어 팝니다.
여기는 가면에 어울릴 만한 복장을 만들어 파는 곳입니다.
It's impossible through words to describe what is necessary
비스트 크래프트 이 회사는 볼거리를 위해 요즘 많이 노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to those who do not know what horror means. Horror. Horror of the face.
저 거울은 하프 미러입니다. 뒤에 모니터를 박아 고정하여 효과를 냅니다. Animatronics 작동 모형은 나중에 집중적으로 조명해 볼 생각입니다.
저건 뭐지?
안녕 이쁘니. 내 호텔 방번호 안 가르쳐줄 거야. 쟤는 하루 종일 쫄깃하게 먹고만 있네. 저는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건 자세히 봅니다. 작동 방법을 안다는 건 제 직업의 큰 노하우가 되는 거죠. 몇 년 동안 고장 안 나게 만드는 건 중요합니다. 그래서 단순화시킨 모터 작동은 유지 관리가 쉽습니다.
효과를 살리고 오래 작동시키려면 크랭크 축과 방향의 기술이 도움됩니다. 간단해 보여도 모터에 부하가 생기면 수명이 짧아지기 때문이죠. 전시장을 돌아다니면 허기진 배를 채워주는 곳도 있습니다. 홍보도 하면서요. 저 멀리 외줄타기 하는 사람은 움직이는 마네킹입니다.
You take a, you take acrylic, like, like a, water down acrylic, water down acrylic. Right in. Yeah, they're acrylic, water down, spray it, soaks right in. Yeah, we're trying to make about a, like the lighter ones I got with a gray, looks like slightly wrinkle. You get a darker tan, the ones that are darker and they wrinkle. Now we got new ones, the new paint, it's all, it's all rubber latex. Yeah. We got, I used to, I used to put on my stuff, I put acrylic on it, and it soaks right like even in the mouth. Acrylic, and you get wet and it soaks right in the foam. You can, you can wash it in acrylic if you want. It works great. Look, you got the dark eye. Whoa.
이 집도 퀄리티가 상당히 높습니다. 판타지 호러 소품이 많습니다. 이것도 제가 여러 번 만들어 본 건데요. 화물차용 수축 튜브의 공압식으로 컨트롤합니다. 엘리베이터 착시 효과를 내거나 유령의 방이 움직이는 걸 해봤습니다. 바닥에 진동을 주면서 체험하게 하는 방법으로 많이 쓰입니다.
모리스 커스텀은 미국 코미디언 모리스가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이만 개가 넘는 할로윈 상품을 기획하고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이것은 스티로폼 제품에 하드코팅을 한 거네요. ThemaKawang이 좋아하는 스팀펑크 의상도 여기서 구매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고요. 진짜 재미있는 아이템은 시간 나는 대로 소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에너지가 되고 이 콘텐츠의 동기부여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들러주세요.